A jolt and then you'll die.
일단은 입술이 마르네요.
방제 뭐야, 방제?
컬렉 받겠습니다.
수삼이구나.
방제 수삼 비번 1입니다.
유니카.
이거 오늘 띄운 거 하나, 둘,
잠깐만, 이렇게 되면은 형님이랑 저랑 먹고 하시죠.
하나 완성.
2대2?
네.
이씨, 우리가 불리한데?
그 다음에 광도랑 은도끼.
저희가요?
이거 원거리라서
저랑 하니까 형님 이길 수 있습니다.
걸 필요 없고.
너랑 하니까 불리한 것 같은데.
<laughs> 저랑
잠깐만, 에바
한
편이기 때문에.
방패랑 팔거도 이렇게
명 더 왔는데?
잠깐만, 이번만 한 번 더 오셔야 되는데.
받고. 많으니까 헷갈린다 이거.
어? 아, 단추입니다님 사실 아까 낮에 했어요.
팔광풍
악세 컨텐츠는. 그럼 우리 그 이번 판 한 번만 킴블레 형님은 그것 좀 해주세요.
다 받고요. 7T. 그 다음에 대장도끼 강철 우미단 79창.
일꾼 수 9마리 때 8마리씩 일꾼 보내면 이긴다고요.
뭐야?
팔무방이 이거였나?
왜 나가?
왜 나갔어?
어차피 해야 되는구나.
자리 존나 안 좋았는데.
어이씨 뭐야.
일단 이거 박아놓고.
너랑 나랑 너무 멀어서 서로 협의 안 됐어.
아침 별로였나요?
아, 은준아, 예.
어, 진짜 안 좋은 거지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너랑 나랑 먼데 도와주러 못 가잖아.
그 다음에 팔달장 받고.
왜 나갔어 의진아?
봐준 거래.
은도끼가 이게 아닌데?
쫄았어? 쫄았니? 미안한데 의진아?
야, 의진이 잘해.
후덜덜해?
우리가 불리해.
아, 맞네요.
의진이가 나보다 잘하고, 동일이가 너보다 잘하는데.
의진이 쫄았네?
그 다음에 요거 두 개. 요거 영웅템은
아, 우리 은진님 어서와요.
이거 지금 판도라에 아까 제 돈 주고 사놨고요. 요거, 아, 이거 사놨고, 요거 데스섭에 사놨고,
그러면은 그 의진이가 좀 더 잘한다는
나 관전돼 있다.
요거 대장한테 월드 만나면 사고, 요거는 방금 보셨죠?
제가 의진이
인벤에 속성 풀어서 받고, 요거 데스섭에 사놨고, 해선 빼고는 사실상 뭐 끝났습니다.
<laughs> 아니 농담이고요 형님. 녹화하면서 의진이 패시죠. 녹화한 김에
이거는 안 나와가지고 신화 인형이 있어야 돼요.
아, 의진이 잘해.
두드려 패시죠.
그리고
노소장님 후원이요?
뭐야, 1%밖에 안 올라가?
네.
야, 이렇게 박았는데?
그런 것 같습니다. 형이 서치 가실 때 말씀 주시면 저도 갈게요.
야, 이거 월드 때 다 박으면, 다 박아야 80%겠다.
아니, 형이 서치할게. 너는 계속 해. 똘끼가 서치하는 거야.
이거 안 사고.
아, 형님 제가 서치 안 해도 될까요? 낮에 보니까 의진이가 너무 스타를 잘하는 척하더라고요.
마카오랑 다크 쟁중인데 채팅창이 살발해요.
아, 의진이 잘해.
예. 어디서 싸우나?
여기 처음 여기 테란이요?
채팅창 구경 좀 하자고요? 저 두 번 중 이게 누가 뭐 때문에 이게 시작됐다 그랬지? R팀이랑 어디가 뭐 쳤다 그래가지고 난리 난 것 같은데? 사람이냐 수준 참 생긴 것 얼굴 드림 나왔고요. 근성 드림 나왔고요. 주둥이 드림 나왔어요. 만석씨랑 민구씨가 두 분이서 거의 떠드네.
어디서 싸우고 있나? 구경 한번 가볼까?
이건 인피신이 아니고 이게 생겨가지고 절대 안 돼.
오, 뭐야? 오, 여기 싸운다. 여기 싸운다, 싸운다. 어, 씨발. 구경 좀 할게. 오, 여기 싸운다, 싸운다. 오,
나온다?
형한테 가요.
응.
오, 아, 다크 형들밖에 없다. 마카오님들 밀렸나봐. 잠깐만요. 저 구경. 에? 구경. 구경하러 왔습니다. 근데 어제 내가 해킬 형이랑 다크 형들 죽여가지고, 야, 이 새끼야, 어? 그런 거 없을걸? 마카오 형들이 없는데. 잠깐만, 해킬 형, 잠깐만. 영대형, 잠깐만요. 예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참. 구경을 못하게 하네.
응, 나왔어.
구경 좀 하겠다는 게. 동일 캐릭 얼마나 세졌나 한번 봅시다. 오, 씨벌. 아니, 원래 싸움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거든. 아니, 나 구경 왔어, 형들. 구경 좀 할게. 살려줘. 제발.
절대 못 들어오고
어우, 씨벌.
멀리
아, 뮤디 깨지네. 12등 됐네. 괜찮아요. 구호중서 쓸 일도 없어요, 이거. 너무 많아. 아, 마카오 다 도망갔다고? 아, 이 다크 총군형이네요. 루팅형. 동일업. 죄송합니다. 아니요, 괜찮아. 아니, 재밌는 구경이 있다길래 왔는데. 아, 어차피 우리 형들 오면 다 배려하시기 때문에, 구경 왔는데 뭐 끝났네. 뭔 소리야. 오호, 3번 help요.
괜찮아, 천천히, 천천히.
3번 help요.
3번 help요. 발라오 바람 기다려. 적대 하나씩 건다.
아, 스타를 왜 이렇게 못하냐. <laughs> 미치겠네.
뭐였지? 발라오 혈 이름 뭐였지 방금?
왜 이렇게 못해?
아우 씨발 까먹었다.
아닌데.
<laughs> 이 씨발 치매 왔나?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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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. 일로와. 빵민이 형 일로와.
아, 저거 못 쳤다.
이 형이 총사구만. 다크 올백. 일로와 형. 잠깐만요, 병 깨졌어요. 집에 디콘데 나랑 수삼이 형이랑 여기 발라드 형이랑 3번 지원. 오호, 이 형 자신있게 차지 쓰고 오네. 3번 지원. 다크 형들 3구역 다 털어버려 그냥. 사람들이 말이야. 어? 다 털어 빨리 가서. <laughs> 뭐 하는 거야 여기서. 이씨 가야지 싸우지 이 사람들 이거.
아니고 한시 조조.
다 털어 그냥 3구역 다 가.
아니야, 테란을 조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어? 다 털어 여기. <laughs> 다 깨워 다. 일어나질 않아 사람들이. 일어나질 않아 일어나지를. 끌고 가. 따라와봐. 끌고 가 끌고 가. 어우 진짜. 다 깨워 다 깨워. 오, 오 씨발. 그대로 들어가. 6시 반 그대로 들어가. 아니 집에 사냥을 하면 집에 디콜로 와야지.
잘하네요 여기까지.
왜 뒤로 와? 다시 가라니까. 그래 몸 맞네.
뭔가 다크 애들 3구 왕창 왔다고요?
몸 존나 맞네.
방금 본주 형님이 접속했어요, 형들. 방금 본주 형이 접속했습니다, 형님들.
오우 씨발.
예.
이때 티스 한방. 오오오.
지금 본주 형이 접속했어요.
아 뭐 나갈 수가 없어 캐릭터가 이거 씨발.
형님들 이거 리마스터 리마스터 하면은 좀 이게 다르나요?
원거리. 오 보니형
리진이가 너무 잘해.
일로와. 완석씨 요정
아, 번호 전화 주세요. 저 진짜 번호 주세요.
우리 리진이가 어디였어?
일로와.
방금?
이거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미 보유하고 있다고 또
일로와. 내가 지휘 내가 지휘.
리마스터 왜 것 같아요. 이게 딱 깔린 건가요? 이제 게임을 하면 이제 바로 리마스터로 되는 건가?
아우 됐다. 아우 이겼다. 아우 이겼어.
집에 갔다 올게. 냉이. 오!
가신다네요.
와! <laughs> 진짜 그래픽 존나 좋다.
마카오 개처 바르고 갑니다.
와!
<laughs> 다크 형들 갔어. 씨. 뭐야, 또 내가 팀 또 왔네. 그런 내용이야. 새 친구 잘가. 어우 많은데. 내가 팀하고 헉팀. 그래, 징징 찍어봐. 어우 사일. 오, 킬형 왜 3파전 됐는데 시벌. 자, 갔다 올게. 면 없어서. 아니 징?
아이씨.
아직 모복 3발 남았다.
아, 죽었다 이거
빨리빨리 들어와.
아, 3텔 이빠이.
거의 시벌? 야, 힐 줘, 뚝딱아 새끼야, 빨리.
아, 네, 형님 그 봉주 형이 지금 접속 중이어가지고요.
힐 줘. 힐해 이 새끼야, 빨리 빨리 힐.
하나 주죠, 그거. 사람이 없어, 우리.
네?
우리 없어, 사람이.
아니 법사 봐봐. 쪼리. 어? 법사 맞네.
다크도 있고, 많다야. 상큼아, 자리 있어.
들어와요, 들어와 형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나 네 가지 깔게. 네 가지 다크언데드 들어갔다 녹인다. 유봉도 들어갔다. 아이. 태킬 다크언데드 들어갈게. 장혁, 공주. 보자. 태킬.
형이 고블린 좀 봐줘요. 고블린 군터.
몇 섭, 몇 섭. 아, 10. 군터십 고블린.
응.
확인. 위에 있네. 위에.
싸이야, 싸이야.
이거 고블린 다크언데드 들어갔다 택.
아, 우리 도페리를 헷갈리는데 이거? 우리예요 다? 군터리.
고블린만 빼고. 택.